40대 여성에 어울리는 향수를 16개 MBTI 유형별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각 향수는 각 MBTI 성격의 특성에 맞춰 성숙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도록 선택하였습니다. ENFP는 창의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장미와 자스민의 향으로 활기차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ENFP의 자유롭고 밝은 성격을 반영하면서도 성숙한 매력을 강조합니다. ISFP는 자연 친화적이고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무화과와 cedarwood의 향이 결합되어 ISFP의 자유로운 성향과 내면적 아름다움을 잘 표현합니다. 자연과의 연결을 강조하는 향수입니다. ENTJ는 리더십과 목표 지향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오리엔탈과 우디향이 결합된 강렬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ENTJ의 카리스마와 강렬한 매력을 강조합니다. INTJ는 분석적이고 독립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상큼한 시트러스와 풀향이 결합되어 차분하고 고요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INTJ의 지적인 매력과 차분한 성격을 강조하는 향수입니다. ESFP는 사교적이고 활발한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달콤한 꽃 향기가 풍부하여 ESFP의 밝고 활기찬 성격을 잘 반영하며 성숙한 여성스러움을 강조합니다. ISFJ는 섬세하고 배려 깊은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특히 자스민과 튤립의 향이 결합되어 ISFJ의 따뜻하고 섬세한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 이 향수는 우아함과 여성스러움을 강조합니다. ENFJ는 사람 중심적이고 영감을 주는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오렌지, 재스민, 로즈의 향이 결합된 향수로 ENFJ의 자신감과 카리스마를 반영하며 세련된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INFJ는 내면적 평화와 깊이 있는 사고를 중요시하는 성격입니다. 그리고 오리엔탈 향과 꽃향기가 결합되어 INFJ의 신비로움과 차분한 매력을 잘 표현합니다. 이 향수는 성숙하고 세련된 느낌을 강조합니다. ESTJ는 실용적이고 조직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클래식한 우아함과 재스민의 향을 결합한 향수로 ESTJ의 전통적이고 신뢰감 있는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INFP는 이상적이고 감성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특히 자유로운 정신과 자연적인 향이 결합된 향수로 INFP의 로맨틱하고 창의적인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 이 향수는 깊이 있고 감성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후 ISTJ는 조직적이고 책임감 강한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꽃향기와 fruity한 향의 조화로 ISTJ의 신뢰감과 전통적인 안정감을 강조하는 향수입니다. ISFP는 자연과 예술을 사랑하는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특히 시트러스와 fruity한 향의 조합으로 ISFP의 창의적이고 감성적인 특성을 잘 반영합니다. 이 향수는 자유롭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ESTP는 모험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허니와 자스민의 달콤한 향이 결합되어 ESTP의 에너지 넘치는 성격을 강조하며 대담하고 매혹적인 매력을 제공합니다. ISTP는 독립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시트러스와 우디향의 결합으로 ISTP의 강렬하고 실용적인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 이 향수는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강조합니다. ENTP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향수는 사프란, 자스민, amberwood가 결합된 향으로 ENTP의 대담하고 혁신적인 성격을 강조하며 고급스럽고 매혹적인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INFJ는 내면의 평화와 깊이 있는 사고를 중시하는 성격입니다. 특히 sandalwood와 cedarwood의 향이 결합되어 INFJ의 고요하고 신비로운 성격을 잘 표현합니다. 이 향수는 차분하고 심오한 느낌을 강조하며 성숙하고 독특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각 40대 여성의 성격에 맞는 향수를 선택했습니다. 이 향수들은 성숙하고 세련된 매력을 강조하며 각 성격을 잘 반영하는 향수들로 40대 여성에게 어울리는 향수들을 심사숙고하여 선택되었습니다.